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팜스의 김선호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콘텐츠는 어떻게 하면은 내 차를 잘 판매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좋은 물건을 좀 싸게 사고 싶고, 내가 아끼던 내 물건은 좀 비싸게 파고 싶고, 근데 어떻게 해야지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오늘 날짜로 해서 차량 판매를 위탁해 주신 고객님들이 두 대가 있습니다. 모하비 차량하고 폭스바겐 파사트 차량입니다. 고객님들이 차량을 판매하려고 하다 보니까 헤이딜러 어플이라던가 에스케이엔카라던가 이런 업체에다가 이제 내 차는 얼마까지 판매가 가능한가 이렇게 올렸어요. 해당 금액이 고객님들이 생각하기에는 터무니없이 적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이거 어떻게 하면 판매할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런 경우에는 직거래로 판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직거래에 대해서 좀 잠깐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만약에 내가 직거래를 하실 거다, 그리고 내 차를 내가 직접 판매를 해볼 생각이 있다라고 하신다면은 이런 분들은 정말 차에 굉장히 큰 애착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차를 내가 정말 자신이 있거든요. 그래서 인터넷 시세보다 좀 더 받거나 딜러 시세보다는 좀 더 더 받는 이런 형태의 어떤 판매 전략을 구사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어, 중고차는 내가 팔 때나 내가 살 때나 똑같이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판매자만이 이 차에 대한 정보를 정확하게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만약에 내가 사려는 사람에게 백 퍼센트 공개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투명하게 차량을 거래할 수 있게 됩니다. 거래를 할 때 그 정보를 공개한다는 건 어떤 겁니까? 차량의 상태를 정확하게 알려줄 수 있다는 걸 말한다고 생각을 해요. 정비 이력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정비소에 가면은 명세서와 견적서를 주실 거예요. 그런 거를 계속 차곡차곡 모아두세요. 나중에 판매를 하실 때, 직거래로 판매하실 때 그거를 구매하시려는 분에게 보여드리면 아무래도 구매하시려는 분이 아, 뭐뭐를 언제 언제 갈았구나, 이 차는 정말 관리가 잘 됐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사고가 났든 안 났든 간에 사고가 난 부분들도 정확하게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게 그 차의 상태를 알려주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명확하게 정보를 공개를 해주면 분명한 거는 이제 차량을 제대로 시세에 맞춰서 정확하게 팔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우선은 이제 차량을 좀 잘 팔고 싶다라고 한다면 내 이력 관리를 좀 잘 가지고 있어라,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내 이력을 내가 가지고 있지 않다면 내가 다니고 있는 정비소에서 혹시 전산 조회가 되냐고 한번 물어보세요. 같은 프로그램을 쓰고 있는 전국 모든 정비소가 정비 내역이 공유가 되게 됩니다. 내가 타기 이전부터 어떤 사람이 이 차를 몇 킬로에 뭘 갈았는지까지 사실은 다 나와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중고차 구매 동행 서비스를 할 때 언제 무엇을 갈았는지, 다른 카센터에서요 뭘 갈았는지도 확인이 되고요. 그런 내용을 토대로 차량을 구매할 수 있듯이 역으로 우리는 차량을 판매할 때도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명확하게 어, 구매자분에게 정보를 전달해 주는 게 좋겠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직거래와 딜러사에게 판매하는 거에 장단점이 있습니다.
사실 직거래는 좀 귀찮아요. 지금 말씀드린 모든 작업들을 개인이 혼자 다 하셔야 됩니다. 딜러는 무조건 깎으려고 이런 구조는 아니에요. 왜냐면 중고차를 판매하는 시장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그분들 입장에서는 이득을 남겨야 되니까 소비자 가격보다는 더 저렴한 가격으로 차량을 사려는 건 당연한 심리이고 당연한 경제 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모든 거에 어떤 판매 과정들의 귀찮은 것들을 대신해 주는 게 그 온갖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이 차를 판매해야 되겠다 라는 게 아니라면 딜러분들에게 물어보거나 뭐 해당 어플, 뭐 헤이딜러든 뭐든 좋아요. 좀 괜찮은 가격을 주는 곳에다가 판매를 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딜러사에게 판매할 경우에는 가격이 조금 더 내가 생각한 것보다는 좀 적게 받을 수 있다. 하지만 내가 직접 팔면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다. 이런 게 있고요. 다만 그만큼 많이 받는 대신에 내 시간을 많이 또 써야 된다. 딜러분에게 팔 때는 내 시간을 그만큼 내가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 이게 굉장히 큰 어, 장점이라고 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도 내 차를 어떻게 팔지 고민이시라면 한 번쯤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판단하신 후에 중고차 매매를 현명하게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 얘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